라스트 연막. 다 잡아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아 진짜 나이를 먹었나? 그걸 못 가네. 보인다 삼 번에. 쏠게 그냥.
예. 이곳이 킬스틸?
이거 하나밖에 안 보였거든? 뭘 쏜 창고 쪽?
아 여기 여기 돌 하나 있거든 일 번에. 거기, 거기 있어.
야.
오 오. 어디?
펜스 기절. 삼 번.
일 번 하나 더 있다. 그거 살리러 간다. 한 대.
그것도 기절.
오. 철승호.
무빙 이상한데?
주변에 걔네 말고 없어?
일단은 더 보이는 건 없어. 터치 안 한다.
랭쿼드인가?
삼 번에 터치하고 있나 본데? 절로 기는 거 보니까. 바이디?
각이.
여기 지금 삼 번 쪽 펜스.
안중. 견뎌.
살렸나 보다.
집 쪽으로 뛴다.
오른쪽?
똥간 똥간.
굿. 같은 팀이었네. 아따 스르 아프네.
초록선한테
바로 간죽. 스물네 명 뭐야? 위에 있다. 커리 위에. 케이브.
일 번 일 번 보여?
쏠게. 삼뚝.
뛴다.
예, 하나.
하나 둘.
이번에 내가 먹었고.
위에 발소리. 둘. 왼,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.
왼쪽 왼쪽. 형 밑, 밑으로 내려와 그냥.
봐준다.
내려 내려.
왼쪽으로 왼쪽으로 깎자.
오케이.
까고.
핑이 하나.
깐다.
사 번에서 니네 쪽.
하나 더 있다. 내려가야겠다. 럴럴럴럴럴럴.
형 에이알 들고 있어봐. 나 저거 쏠게.
응, 위에 봐줄게.
저 살리러 간다. 살짝 왼쪽? 나무 쪽? 건너는 기절시켰어.
음, 여기 하나
어,
건너 둘 다 기다려
라스트.
오른쪽 오른쪽.
그럼?
어. 백컷. 나이스. 아따 큰일 날 뻔했네. 에스더 믿고 있었다고.
이제 몇 배율이냐?
사배율.
왜 이렇게 잘 써?
어?
해도 먹어줘.
오케이.
응애.
아, 아, 나 탭이 안 풀려. 아씨, 탭이 안 풀렸어.
이,
하나 기다리고.
야, 다 처치할게 그냥.
또 스택.
치우는 거 다 봐줄 수.
일단 대충 까놓고.
이야도웅 밑줄 밑줄님 구독 팔 개월
하나 더 기절.
나이스.
감사합니다.
팔 개월도 감사합니다.
오, 애기 새끼. 왼쪽으로 해서 깎는다.
피 감고 같이 가자.
완전 왼쪽으로 가겠는데?
네 명이다 걔네.
우표 하나만.
완전 왼쪽으로 가야 돼.
얘 뒤로 빠진다.
오케이.
쭉 뺐어.
오케이.
직선으로 들어가면
오케이. 라인 얼추 맞음. 찍어도 됨.
계속 빠진다.
보인다.
아예 여기 사 번?
삼 번.
어, 기절.
흰옷 잡은 거야? 네. 오른쪽으로 갑니다.
어, 일 번 기절.
얘네 왼쪽 라인에 있어.
또 와주고.
오케이.
이거, 씨, 나 그냥 싸우러 감.
오른쪽 크게 감아줄게.
깎을게. 어, 씨, 일 번 하나 내 앞에 하나. 노란선. 일 번 노란선 하나.
네 명이야.
난 죽어. 왼쪽으로 깎는다, 해줘야. 노란선 하나씩.
나 말고요.
한 개를 기다려야겠다 그냥.
음.
엎드려. 형 쏘리.
괜찮. 다 왼쪽으로 온다, 얘네.
오른쪽으로 하나 올 듯?
일 번 셋에, 아, 일 번 둘에 노란선 하나. 자기장 끝.
그냥 오른쪽 먹어주면 될 듯?
존나 멀어서 오른쪽으로 갈 바에 그냥 왼쪽에서 봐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음.
옆 사운드. 연막 하나 들어간다. 나왔어, 연막. 다 잡았고.
뭐야?
쟤도 바사. 쟤도 바사요.
뭐 하는 거야? 멈춰!
<laughs> 죽어버렸는데? 공짜로 달려온대?
패드 come on!
치크패드 못 먹었어요. <laughs> 위에 시체 먹다 죽어버렸어 나. 치크패드. 오, 창고 붙어있다. 밖에다.
오케이.
바위 쪽? 삼 번?
밖으로 나가줄게.
더 어딘지 몰라. 그리고 한 칸 뒤에 바위 삼 번. 나 피 감다. 나 셋 남았다. 멈춰!
와, 끝났네.
우리 위치. 내가, 내가 왼쪽 봐줄게요.
어.
어, 비타 보였다. 삼 번. 오른쪽으로 뛰고 있어. 바위? 지금 삼 번.
오케이. 말해.
싸워도 돼. 나 오른쪽으로 갈게. 바위 숨은가? 어디 갔어?
바위. 사 번 바위.
확인 확인. 우리 본 거 같기도?
너 봤냐, 걔가?
모르겠어. 엄폐 사렸어. 어, 왼쪽으로 나왔다 형. 두 대, 두 대, 큐브에 두 대. 바위랑 바위 사이. 폭 하나 넣을게. 오른쪽 가게다. 나.